미니컴퓨터 추천 7탄 최대 63% 할인. 맥택텍의 미니 PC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인텔 셀러론 N5105 프로세서 덕분에 멀티미디어 작업도 부드럽게 처리되며 4K 영상 재생도 문제없답니다. 8GB RAM과 128GB 롬이 조화를 이루어 빠른 속도를 자랑해요. 윈도우 11 프로가 설치되어 있어 최신 프로그램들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5와 BT 4.2로 무선 연결도 간편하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책상 위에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홈오피스나 가벼운 게임용으로 추천합니다. Chatreey AN2P 미니 PC는 가정용으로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 2.3GHz의 프로세서 덕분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어요. 특히 NVMe SSD와 512GB의 저장 공간이 있어 속도와 용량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와이파이 6 지원 덕분에 인터넷 속도도 굉장히 빠르답니다. 8GB 메모리로 멀티태스킹도 수월하고 윈도우 11 프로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해요. 컴팩트한 디자인이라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작은 집에도 잘 어울립니다. 전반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 우수해 가정용 데스크탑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T9 플러스 쿼드 코어 소형 미니 PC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윈도우 11이 탑재되어 있어 최신 기능을 모두 이용할 수 있고 인텔 알더 레이크 N100 프로세서 덕분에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16GB의 메모리와 최대 1TB SSD는 멀티미디어 작업에 충분히 여유가 있어요. 듀얼 1000m 랜 포트 덕분에 인터넷 속도도 아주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디자인이 컴팩트해서 공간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성능은 뛰어나니 홈오피스나 작은 작업실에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 이런 제품이라면 추천해드릴 수밖에 없네요.